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청도입니다. 청도에 있는 유명한 집이죠. 궁금하신 건 조금 이따 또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지금 어마합니다. 물량이 엄청나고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정상인의 몸에도 하루 평균 약 4,000개의 암세포가 생성됩니다. 하지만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제거하기에 안전합니다. 밑에 보면요, 금화생약탕은 면역세포의 힘을 강하게 합니다 해놨죠. 그 다음 또 여기 보면 또 멋진 문구가 있어요. 이제는 더 건강해질 시간입니다. 금화생약탕. 여러분 금화생약탕 아시죠? 여기 유명한 청도에 있는 녹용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시는데요. 아주 청결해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직접 손수 이렇게 나무로까지 하신 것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게 지금 녹용주부터 시작해서 산삼주부터 시작해 약주, 오만 약재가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있습니다. 물량이 보이십니까? 이렇게 엄청나죠? 네, 이렇게 지금 현재 막 있고요. 그 다음 건강 백세를 선호하는, 예, 녹각, 예, 이 뭐 약재가 엄청납니다. 여기 보면은요, 동충하초부터 시작해서, 예, 상황버섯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예, 대추도 있고 감초도 있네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재도 많이, 우수리도 있고, 뭐 오만 개 골고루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건너가 보니까 세상이 놀랄만한 금화생약탕이라고 있는데요. 한방생약연구원이라고 있고요. 한 분 한 분을 위해 정성을 다합니다라고 문구가 있네요. 역시 밑에는 또 역시 금화생약탕이라고 있고요. 자, 여기 보니까 지금 약탕기가 엄청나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마솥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도 오늘 여기 처음 왔습니다. 엄청납니다. 깨끗하고 시설도 멋지고요. 여기 보니까 제가 보니까 한 최소 한 300평 이상 되지 싶은데 정확한 평수는 모르겠습니다만 제 느낌으로는 그 정도로 커 보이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분리수거대부터 시작해서 있고, 국내산 생약초, 무엇보다 강조하는 것은 여기는 다 국내산만 씁니다. 국내산 생약초고의 전문점입니다. 직접 연구를 하셔갖고 직접 하시는 곳인데요. 아, 네. 제가 불을 켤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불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주인이 부탁한 게 아니고 제가 여기 지나가다가 너무 좋아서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멋진 곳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소개하고자 지금 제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또 지나가다 오면 가면 또 커피 드시고 싶은 오시도 주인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예, 커피도 드시고 시원한 음료수도 하나 주시고 몸에 좋은 것도 하나 대접하시고 인심이 후하기로 소문나신 생방생약연구원 금와생약탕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한 번 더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보면 흔히 보면 알 수 있는 약재도 많이 있지만 한번 보세요. 우리 소신이라 하죠. 옛날에는. 그죠? 예, 우리의 맛. 예, 여기 또 한방약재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방약재가 있고요. 네, 좋습니다. 끝도 없이 많습니다. 이렇게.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많고요. 이름은 하나하나 소개를 못 시켜드리지만 이렇게 우리 고유의 것을 강조하시고 연구를 하시고 그리고 좋은 약재를 만들으셔서 우리 대한민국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왕자, 공주, 선남선녀 아니겠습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자, 이거 지나가려면 또 요 한 개 남아. 마지막 여기 보니까 지구예요. 지구 너무 이쁘죠? 지구가. 예, 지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요, 요 나무도 지금 너무 이뻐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면 나무가 너무 커서 제 키보다 제가 키가 55인데요. 제 키보다 훨씬 커서 이렇게 예, 한번 또 촬영을 했고요. 여기 보니까 진짜입니까? 진짜입니다. 예, 이것도 또 진짜입니까? 옆에는 진짜입니다. 그리고 한방생약연구원. 예, 대단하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원내 탕전을 이용하여 생약 한기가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고 한번 또 건강을 위하여 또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면 좋은 거죠. 여기 보면 또 예, 요즘은 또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한으로 슬립으로 나가서 먹는 것도 있는데요. 그랍이 올라도 있네요. 네, 아주 좋아요. 이렇게 식품이 다양하게 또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세상이 놀랄만한 금화생약탕이었습니다. 여러분 금화생약탕을 이용해 주시고요. 혹시 청도에 오시는 길 있으면 언제든지 여기 들어오셔서 예, 시원한 커피 한 잔 대접받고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